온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저 육적, 저 중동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하나님께서 택한. 그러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저 유대 백성들에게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지만은 그들이 영접치를 안 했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그들이 죄를 범했는데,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영접치 아니함으로, 예수 앞에 나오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이방 사도 바울을 택해가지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됐고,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지구의 인구의 3분의 1이 하나님을 믿는, 이건 뭐 거의 세계 어디 곳곳에 예수 이름을 모르는 나라는 하나도 없어요. 다 증거가 된 것이죠. 그러면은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에 볼 것 같으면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은 완악하게 됐다. 아주 악한 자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일례를 들어서 세계 정치사를 보면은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친백성들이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에다가 대포를 쏴? 미사일로 쏴버려. 그 이스라엘은 핵무기까지도 갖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면서 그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육적으로 택한 것은 그들은 율법 아래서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영접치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에게 있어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시는데 그 수가 차기까지는 그들은 여전히 악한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구약에 있어서 사람을 죽이고 하는 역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 중동 지방을 보면은 아주 이게 확연하게 아주 드러나고 있어요. 이슬람교 그들을 또 그들에게 따르는 뭐 SI라든가 그들이 얼마나 아주 잔혹합니까? 그런데 알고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잔혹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보복하는 거 보면은 그거 참 대단하죠. 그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지를 못해. 그게 왜 그래요? 세상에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율법 아래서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진리신 예수님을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방인의 수를 채우는 시기예요. 우리들이 바울 사도로부터 복음을 받고 전부 다 예수를 믿잖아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자들도 어려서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양육을 해요. 한국 기독교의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예수를 믿는 자들이 율법 아래 갇혀서 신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뿐이 아니라 신약에 있어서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까지라도 율법 아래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사람의 지혜 능력이 아니라 오직 보혜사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지혜 능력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직접 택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 누구의 권유로 해서 교회를 나오셨던지 여러분들의 말씀의 은혜를 입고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하신 여러분들은 사람을 통해서 은혜를 입고 구원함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오직 보혜사로 말미암아 예수를 만나서 예수를 바로 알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이방인의 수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거, 영적으로 택한 자들이라고 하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이 이방인의 수가 차면은 바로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그들에게까지 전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아직 율법 아래 그대로 머물러 있는 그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믿어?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돌아오는 자는 구원을 받고 그렇지 않는 자는 육적으로 이스라엘 택한 백성들이라고 하더라도 다 그건 멸망의 길이에요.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다 예수 안에서 구원을 하시는 것이죠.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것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옛날이나 오늘날에 있어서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요, 자기들 무리에 들어오지 아니하면은, 자기들에게 속하지 않으면은 다 이방인이요 저주받은 자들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지 나머지는 다 저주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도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그것과 똑같아요. 우리 교파에 들어와야 되고 우리 교회에 들어오지 않으면은 다 저주받은 자들이야. 이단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구약에 있어서 너희가 형제를 사랑하고 사랑하지만은 원수는 미워하라. 이게 구약이에요. 구약에. 그러니까 자기를 이게 속한 사람은 아주 사랑을 아주 극진히 하죠. 정말 참 그들이 그 사랑하는 건 뭐예요? 육신적인 사랑. 오늘날 기독교는 뭐 천주교보다도 못하다고 그래가지고 천주교로 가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천주교나 기독교나 마찬가지예요. 율법 아래서는 자기들에게 잘하는 사람은 아주 사랑을 많이 베풉니다. 그러나 원수는 어떻게 하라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미워하라는 거예요. 이건 죽이라는 겁니다. 죽이라는 거. 이게 구약에 있어서도 죽이는 역사를 했고 오늘날에 있어서도 예수를 믿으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자기에게 속하지 않으면 아주 미워하는 거예요. 아주 이단시하고 정죄하고 면박주고 무시하고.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미워한 자들이 누구예요? 율법의 여호와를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한 것처럼 오늘날에 있어서도 진리의 길을 가는 자는 율법 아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조롱을 받고 핍박을 받고 미움을 당하고 결국 그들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못 박히신 것처럼 우리들도 그와 같은 과정을 밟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뜻을 바로 깨달아 알게 되면은 대비가 돼 있어가지고 그런 죽음은 두렵지 않아요. 70에 가나 80에 가나 뭐 그거 몇 년 더 사는 건 저건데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예수를 팔어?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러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다릅니다. 나에게 유익이 없고 저거 하면은 예수도 그냥 내팽개치는 거예요. 그게 성경 말씀에 택함을 받은 제자들이라도 예수를 모른다고 했잖아요. 나중에. 택한 제자들도 그렇게 배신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능력을 입지 못하면은 다 어려움이 오면은 다 배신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목사님들 중에 모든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존경을 받는 목사님들이 주기철 목사님이라든가 또 한 분 있죠? 왜 생각이 안 나지? 예? 손양원 목사님. 그런 분들은 일제의 총칼 앞에서도 자기 믿음을 지킨 분들이에요. 물론 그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다 잘 모르니까 그런 분들이 율법 아래에 있든지 진리 안에 있든지 그런 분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세상에 살면서 맨날 그냥 죽음에 그냥 벌벌 떨면서 살아. 죽음에. 우리 사람이 살면서 죽는다는 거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죠. 아이고 내가 이게 몸이 병들어가지고 아이고 이게 죽게 생겼네. 아이고 내가 더 오래 살아야 되는데 나 이거 빨리 가면 어떡하지? 그런 믿음인 사람은 구원받기 힘들어요. 언제 어느 때 부르실지라도 죽으면 어디가? 약속의 성령 보혜사와 함께 내가 천국에 가는데 그걸 싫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 믿지 말아야지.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이 다른 거예요. 이 세상에 아무리 악하고 험난하고 두려움으로 그런 세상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내가 이길 수 있는 그런 그 믿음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 로마서 11장 30절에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그랬습니다. 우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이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느니라. 이스라엘이 불순종함으로 이방인의 사도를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해줘서 우리들이 예수를 알게 됐고, 이제 때가 되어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더 허공중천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들 이 마음에 있다고 하는 것을, 그래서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이것을 알게 하시고, 이 긍휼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사랑을 입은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사람의 사랑이 아니에요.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을 때 긍휼함을 입었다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긍휼함을 입게 됐다. 그러면은 우리들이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치 아니하면은 우리들이 저 이스라엘 백성보다 난자지요. 내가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보다 난자라고 자만하고 교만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저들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었으니까, 사랑을 입었으니까, 구원함을 입었으니까 우리들이 받은 거 이제 저들에게 전해주어야 할 그런 그 사명이 있는 겁니다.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 예수를 믿으면서일지라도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우리를 조롱하고 핍박하고 이단시하는 그들이라도 그들을 원수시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을 향해서 오히려 기도해 줘야 돼요. 그들은 몰라서 그렇게 예수를 핍박한 것처럼 진리 안에 있는 자들을 핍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로마서 11장 31절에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신 긍휼로 그럽니다. 이방인들이었던 우리들에게 예수를 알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을 통해서, 너희들을 통한 빛의 역사를 통해서 저희에게 있어서도 긍휼함을 입게 하려 함이니라 하는 거예요. 우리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한 진리의 아들들은 나만 아들로 택하기 위해서 우리들을 부르시고 택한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예수를 믿으면서 율법 아래서 사망의 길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형제들을 보고 아이고 잘 가라 이러면 되겠어요? 세상에서도 물에 빠져서 허덕이는 사람이 있으면은 응? 좌우 돌보지 않고 가서 그거 살려주고 싶지 않아요? 영적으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다 죽은 자요. 예수님의 원수들이에요. 원수들. 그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돈 떼먹은 거 내 부모한테 못된 짓 하고 그런 육신적 그게 원수인 줄 알아. 예수 안에서는 그런 걸 원수라고 하지 않아요. 진리의 원수는 율법이에요. 이것은 땅과 하늘은 원수지간이에요. 원수지간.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 근데 이 하나 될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 될 수 있는 길을 십자가의 도로 밝혀주신 거예요. 우리들의 믿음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 사랑을 입고 내가 죄 가운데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속량하셔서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사랑을 입은 내가 모든 것을 탕감받고 이 세상의 <clears throat> 형제들의 죄를 탕감해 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나는 구원받고 너희들은 저주받고 이런 신앙관이에요. 진리 안에 있는 자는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윈윈 해야 된다고. 나도 살고 남도 사는 거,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율법 아래서는 나는 살고 너는 죽고, 이 아주 그 사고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거예요. 내 것도 내 거고 네 것도 내 거고 이런 심보지요. 놀부 심보예요. 놀부 심보. 그러니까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 절대. 그러나 진리 안에 있는 자는 내가 없어도 남이 잘 되는 것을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국 사람만이 아니라 율법으로 말미암는 사람의 심보가 남 잘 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 돼야지 <laughs> 남이 잘 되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 안에서의 신앙은 먼저 내가 사람이 돼야 돼요. 내가 사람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은 이웃을 격려하고 존중하고 신뢰하고 그런 그 믿음의 바탕이 될 때에 상대방도 문을 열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제일로 그 기본이 가정에서 부부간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서로 간에 있어서 신뢰가 그 원수하고 같이 살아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게 바탕이 뭡니까? 진실함에 있는 거예요. 진실함에. 우리 율법의 사람은 진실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기 때문에 진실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와 함께 함으로 율법의 나는, 진실하지 않은 율법의 나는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고자 할 때에 진실한 마음으로 형제를 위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존중하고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 믿음을 우리들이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 성경 말씀에 보면은 표면적 유대인이 있고 이면적 유대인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면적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우리 속사람이 바뀐 바로 그 진리의 아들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모두를 다 사랑하신다고 사랑하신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분들이 내가 나하고 생각이 틀리다고 진노하고 저주하고 정죄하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은 예수를 믿으나 예수를 몰라. 예수를 몰라. 마태복음 5장 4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고 했는데 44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금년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내가 이루지 못했고 다 하지 못했고 내 뜻대로 안 된 거 그런 거 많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뜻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정한 사람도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왜 그러느냐? 이 세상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주관하고 있는 마귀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찌해야만 됩니까? 우리들의 믿음이 그 불공정한 이 세상에 믿음을 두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은 영원히 변치 않는 공평하신 하나님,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 오직 사랑이요 빛이요 빛이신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함께하게 될 때에 이 세상을, 불공평한 이 세상을 이기고 전진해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것은요, 모든 것이 결과가 늦게 이루어집니다. 예수를 믿고 처음에 이루어지는 것, 믿음 안에서 율법 아래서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믿는 게 이게 처음이에요. 초보적인 신앙이에요. 그러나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그 다음이야. 그 다음. 우리들이 구원을 받고자 하는 구원의 완성도 우리가 죽어야 이루어지는 거예요. 죽어야. 이 세상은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약속을 받고 사는 거예요. 약속을 받고. 그래서 약속을, 천국에 대한 약속을 받고 믿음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 마태복음 5장 45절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예, 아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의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저 하늘에 있는 태양이 아이고 너는 선한 자니까 빛 받아라 하고 선한 자에게만 빛을 비춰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이 세상에 악인이 됐든 뭐 살인자가 됐든 모든 자들을 다 사랑해서 빛을 다 비춰주시는 그것과 같다 그 말이에요. 은혜의 단비를 의로운 자, 의롭지 않은 자 모두에게 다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거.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아주 사람의 생각이지 않아 원대해 측량할 길이 없어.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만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루어주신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어느 목사가 이룬 게 아니야. 십자가의 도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거예요. 죽으심을 통해서 바로 그 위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세우고 지나가나 한 해 과연 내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얼마나 사랑했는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자는 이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근데 하나님을 한다고 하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는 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온 율법을 이룬 자다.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다. 이를테면 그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맞는 한 해에는 가정 안에서부터 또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부터 이 사회 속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은요, 형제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근데 율법의 사람은 형제의 죄를 그냥 이렇게 잡아 꺼내가지고 면박을 주고 무시하고, 여러분들 세상 살아가면서요, 이 세상에 흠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이 율법 안에 있는 사람은 저가 무슨 흠이 없나? 응? 해가지고 그걸 아주 집어내가지고 아주 이게 아주 세상 정치 보면 알잖아요. 상대방의 허물 그거 들춰내가지고 면박 줘가지고, 어? 근데 사람은 또 그게 또 육신의 사람은 시원해요. 에이, 꼴 좋다 이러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누구에게든지 허물이 있고 죄와 허물이 있는 그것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기다려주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때가 되면은 돌아오면은 그때는 안아줄 수 있는 이와 같은 마음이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거. 우리들이 원하는 우리들의 믿음과 소망의 결과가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지만은 여러분들의 그와 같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될 때에 우리들 이 마음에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고 우리들 마음속에는 평화를 주셔요. 평안을 주셔요. 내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면 세상 거 다 가지고도 그거 다 지옥이야, 지옥. 에? 세상 것이 없어도 내 마음이 평안해야 된다니까. 내 마음이 과연 얼마나 평안했는지.
어느 정도 율법 아래서 내가 있으니까는 아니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평안하다, 그런 평안하고 틀려. 사람이 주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보혜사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고 믿고 구하고 보혜사와 함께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